긴장하고 설렜는데 이제 하고 보니까 재밌고 기도문도 외우는 것도 재밌었어요.
첫영성체 하는 게 힘들었는데 하니까 재밌어요.
이모의 첫영성체를 처음 할 때는 힘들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재밌어졌어요.
몸을 만나게 돼서 기뻐요. 예수님의 몸을 모실 수 있어서 기뻐요.
뭐랄까 그 성경 쓰기랑 기도문 외우는 게 어렵긴 했는데 이, 이제 곧 있으면 예수님 몸을 모실 수 있으니까 행복하고도 행복하고 뿌듯해요.
어, 성경 쓰기가 귀찮았는데 하다 보니까 해야지, 해야지만 뭐, 해야, 하니까 게임도 안 하고 그 부지런히 해서 기분이 좋아요.
예수님의 몸을 모시게 돼서 기쁘고 행복해요.
사랑해요.
너무 성경 쓰기가 힘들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니까 괜찮네요.
몸을 모실 수 있어서 뜻깊어요.
처음엔 성당 다니는 것이 싫었지만 계속 다니니까 괜찮아졌어요.
모시게 돼서 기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성경 쓰기가 어려웠는데 참고 할, 했었는데 끝날 때 뭔가 너무 뿌듯했었어요.
시작!
첫영성체 하는 것도 재밌고 그다음에 기도문 하는 것도 재밌고 예수님 만나게 돼서 너무 기뻐요. 아니, 기뻐요.
기뻐요 해.
기뻐요.
성체를 받게 되어 너무 설레고 예수님의 몸을 모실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예수님의 몸을 모시게 돼서 뭔가 좀 신기하고
몸을 모시려, 모시려고 해서 기쁜데 이천이십오 년도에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성경 쓰기 다 못했어요.
네, 끝낼 수 있죠?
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자, 인간이 여러 언어를 말하고 천사의 말을 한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죽는 그러나 인간과 다를 것이 없네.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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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도 싫어. 할렐루 할렐루야를 외치고 싶어. 그렇다면 모두 함께 할 수 있어. 예수님의 나라로. 우리는 죽는 그러나 인간과 다를 것이 없네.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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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도 싫어. 할렐루 할렐루야를 외치고 싶어. 그렇다면 모두
그리스도의 몸과 피, 그리스도의 몸과 피, 몸과 피, 음. 그리스도의 몸과 피, 음, 어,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하고 어떻게 하라고 했어? 응. 이렇게 넣어주는 그리스도의 몸과 피, 하고 그리스도의 몸과 피, 그리스도의 몸과 피, 기도손하고 아멘. 어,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손은 가만히 있고. 그리스도의 몸과 피, 어, 그리스도의 몸과 피, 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스도의 몸과 피, 음, 그리스도의 몸과 피, 음.
얘들아, 예수님은 얼만큼 사랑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얘들아, 다 같이 예수님 사랑해요.
여기 보세요. 좋아, 이 멋있다들.
내가 안 나오잖아! 내가 안 나오잖아! 내가 안 나오잖아!
여러분은 무엇을 원합니까? 첫 영성체란 무엇입니까?
처음으로 예수님을 제 몸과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영성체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까?
네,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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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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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의 몸과 피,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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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